벨엔하웰 백 밀리미터 렌즈 정리하겠습니다. 천구백칠 년 미국에서 설립된 렌즈, 카메라, 영화용품 제작회사의 브랜드가 벨엔하웰입니다. 약 백이십 년 전입니다. 에프 일 점 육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 구경이 큽니다. 그만큼 렌즈 알맹이가 크기도 하고 두껍습니다. 조리개는 없습니다. 형석 렌즈이며 보케를 잘 만듭니다. 채도가 좋고 하이라이트 부분이 날아가는 색을 차분하게 안개, 즉 포그로 잘 잡아줍니다. 아련하면서도 몽롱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핑거링이 잘 됩니다. 단, 손이 작은 분은 렌즈 앞을 다 가릴 수 없어 빛을 다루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신 남자분들은 적당합니다. 마음껏 핑거링을 할 수 있습니다. 색과 색의 섞임이 좋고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넘어가는 빛이 먹어가는 부분도 잘 표현합니다. 캐논, 니콘, 소니 바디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벨엔하웰 백 밀리미터 렌즈가 잘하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위에서 잠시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장비가 좋아도 그 느낌을 살려낼 수 없으면 장비빨도 소용없습니다. 뭐든 한 가지를 붙잡고 될 때까지 해본다는 근성이 필요합니다. 차분하게 한 가지 피사체에 빠져보는 오늘 하루 어떠신지요? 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비 온다는 뉴스만 나오면 꽃밭에 씨앗을 뿌리기도 하고 모종을 하기도 합니다. 나름 바쁘다는 핑계를 대면서 봄날 깊숙이 들어와 있음을 감지합니다. 어제는 봄비 끝에 잠깐의 햇살을 온몸으로 끌어안아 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지인과의 약속이 있었고 비 소식에 약속을 미룰까 하다가 나갔습니다. 때마침 비는 그쳤고 비 끝에 잠깐의 햇살이 촉촉한 물기와 잘 버무려지고 있었습니다. 초롱초롱한 물방울을 보면서 지인과의 이야기도 뒷전이고 사진 찍을 궁리를 했습니다. 예전부터 들어온 사진 잘 찍는 비법은 악천후가 대작을 만든다는 것이었고 몇 번 듣다 보니 그냥 머릿속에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었습니다. 암튼 비 끝에 드는 햇살은 잠시였지만 숨을 거칠게 쉬는 것도 잊었습니다. 참 재미있는 사진놀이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회화 렌즈는 벨엔하웰 백 밀리미터 렌즈입니다. 렌즈 자체는 엄청 탄탄하게 생겼고 렌즈 알이 크기도 하지만 상당히 좋습니다. 밝기가 에프 일 점 육, 어느 환경에서든 다 적응을 하는 렌즈입니다. 벨 앤 하웰은 천구백칠 년에 설립된 미국의 카메라, 렌즈, 영화 제작 용품의 브랜드입니다. 영화 산업을 위한 제품을 많이 만들었던 회사의 렌즈입니다. 제가 샘플 촬영한 장소는 인천대공원이고 박태기 나무가 울타리처럼 자그마하게 둘러쳐진 곳이었습니다. 물기가 있어서 싱그럽게 촬영이 됩니다. 정말로 향기를 전하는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다면 사월의 푸름과 사월의 싱그러움과 사월의 그린 종합 세트를 모두 사진에 담고 싶었습니다. 코를 벌름거리지 않아도 싱그럽고 풋풋한 느낌을 피부로 알 수 있었습니다. 렌즈는 조금 견고하고 조금 커 보이기도 해서 남자분들이 카메라에 장착하고 촬영하시면 일단 사진작가 포스에서 점수를 따고 들어갈 디자인입니다. 그만큼 잘 생겼습니다. 물방울이 있는 곳이라면 보케가 생기고 상큼한 봄 느낌을 표현해줍니다. 잠깐 잠깐씩 햇살이 나왔으므로 빛이 없는 상황을 촬영하기도 하지만 그리 어둡지 않습니다. 햇살이 비칠 때 나뭇잎 뒤로 보이는 가느다란 잎맥이 아주 맑게 촬영됩니다. 물론 촉촉하게 박태기 나무 이파리가 젖어 있기도 했었지만 밝은 렌즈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맑게 밝게 잘 표현해 주니까요. 그림 같은 사진 회화적인 느낌이 나도록 앞의 핀을 흐리게 하고 뒤의 피사체에 핀을 맞춰보면 앞부분이 몽글몽글한 느낌들이 살아있는 그림 같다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제가 촬영하는 버릇 중의 하나는 한자리에서 뽕을 뽑는다고 누군가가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촬영하기에 적당하다고 생각하면 그 자리에서 어찌하든 무슨 수를 쓰든 한두 시간 촬영을 합니다. 그렇게 좋은 피사체가 방긋 웃고 있는데 못 찍을 것이 무엇일까요? 빛과 반짝거리는 꽃과 꽃잎, 그리고 물방울들이 서로 사진 찍어달라고 스스로 포즈를 바꿔가면서 카메라 앞에서 생글생글 웃는데 더없이 좋았습니다.
한 자리에서 오래 찍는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같은 피사체, 같은 분위기에서 조금씩 다른 표현을 해볼 수도 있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촬영했다가 근접사까지 해볼 수도 있습니다. 내 카메라의 프레임 안에 어떤 사진을 담고 싶은지만 생각하면 그 피사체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프레임 안으로 들어옵니다. 물론 피사체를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건 당연한 것이겠지요. 세상 사람들은 거의 비슷한 기종의 카메라를 들고 촬영합니다. 캐논, 니콘, 소니를 비롯해 몇몇 더 있는 카메라들과 거기에 맞물릴 렌즈가 사진을 좌우한다고 볼 수 있겠지요. 하지만 렌즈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진의 구도입니다. 구성이라고도 하고 프레임 안을 어떻게 디자인하느냐 하는 것이 정말로 사진을 잘 찍는 사람을 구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저만의 생각입니다. 카메라도 비슷해, 렌즈도 비슷해. 그러면 남들과 다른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구도입니다. 어떤 프레임으로 한 장의 사진을 완성할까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떤 분은 사진을 배우겠다고 오셔서 그냥 자기 방식대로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왜 나는 안 되는지 모르겠다는 한탄을 하십니다. 배우겠다고 오셨으면 저의 모든 것을 이양해 간다는 마음으로 제 속에 있는 것을 꺼내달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제 영혼을 갈아 넣은 나만의 비법을 꼭 알고 싶다고 꺼내달라고 해야 맞는 것이겠지만 몇몇의 분들은 지금까지 해온 자신만의 방법을 고수하거나 렌즈 탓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와 똑같은 사진을 찍기 원하신다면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한 장의 사진을 놓고 보는 사람마다 달리 생각할 수 있고 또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작가의 의도에 맞는 감상을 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그 작가가 제대로 촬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사진은 그림 같은 사진, 회화 같은 사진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진임을 표시하는 어느 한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은 희망사항입니다.
벨엔하웰 렌즈를 소개하는 이 아침에 갑자기 저만의 넋두리가 길어졌습니다. 벨엔하웰은 보케도 잘 표현하지만 하이라이트가 날아가지 않는 것이 또 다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늘을 보고 사진을 찍거나 노출이 오버되어서 날아가 버리는 사진을 찍을 때 하얗게 색정보가 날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때는 차분하게 포그렌즈 역할을 합니다. 오버되는 부분을 모두 안개처럼 만들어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핑거링이 잘 되기도 하지만 저는 손이 조금 작습니다. 렌즈의 구경이 육십구 밀리미터이다 보니 핑거링 하는데 빛을 다 컨트롤하기가 벅찹니다. 손이 조금 큰 남자분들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한대에서 핀이 맞고 전반적인 풍경 사진도 잘 찍지만 근접사까지 하면 배경이 아주 단순하면서도 부드럽게 뭉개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사진은 빼기라고 했듯이 주변의 어지러운 것들을 빼주어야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헬리코이드를 이용한 근접 촬영까지 가능합니다. 푸릇푸릇한 자연 앞에서 늘 느끼는 거지만 정말로 작아지는 인간입니다. 이렇게 멋진 광경을 펼쳐놓고 찾아보라고 숨바꼭질 하듯 하지만 늘 우리는 대충 보는 습관, 더 멋진 피사체를 찾아서 어디론가 떠도는 방랑벽이 있습니다. 벨엔하웰 백 밀리미터 렌즈 정리하겠습니다. 천구백칠 년 미국에서 설립된 렌즈, 카메라, 영화용품 제작회사의 브랜드가 벨엔하웰입니다. 약 백이십 년 전입니다. 에프 일 점 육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 구경이 큽니다. 그만큼 렌즈 알맹이가 크기도 하고 두껍습니다. 조리개는 없습니다. 형석 렌즈이며 보케를 잘 만듭니다. 채도가 좋고 하이라이트 부분이 날아가는 색을 차분하게 안개, 즉 포그로 잘 잡아줍니다. 아련하면서도 몽롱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핑거링이 잘 됩니다. 단, 손이 작은 분은 렌즈 앞을 다 가릴 수 없어 빛을 다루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신 남자분들은 적당합니다. 마음껏 핑거링을 할 수 있습니다. 색과 색의 섞임이 좋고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넘어가는 빛이 먹어가는 부분도 잘 표현합니다.
캐논, 니콘, 소니 바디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벨엔하웰 백 밀리미터 렌즈가 잘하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위에서 잠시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장비가 좋아도 그 느낌을 살려낼 수 없으면 장비빨도 소용없습니다. 뭐든 한 가지를 붙잡고 될 때까지 해본다는 근성이 필요합니다. 차분하게 한 가지 피사체에 빠져보는 오늘 하루 어떠신지요?